마가레트 먹다가 문득 어? 이거 캔들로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싶더라고요. 시트지에다가 방금 먹다 남은 마가레트 과자들 한번 고정해볼게요. 이렇게 한입 베어문 자국도 그대로 몰드에 나와서 되게 재밌어요. 이거 벨트 같지만 벨트가 아니라 골판지예요. 방금 먹다 남은 마가레트 시트지에 고정하고 골판지로 둘러줄게요. 실리콘 몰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다 두르고 간격을 본 다음 가위로 자르고 테이프로 고정해요. 이제 먹는 걸로 장난 좀 쳐볼게요. 마가레트에 글루건을 듬뿍 묻혀서 고정을 해야 돼요. 아까 만들어 놓은 골판지를 다시 고정을 해줘야 돼요. 이거 약간 신호등 같기도 하고. 자, 이제 글루건으로 실리콘을 부었을 때 새지 않도록 꼼꼼하게 둘러주셔야 돼요. 이 작업 귀찮다고 안 했다가 한번 실리콘이 다 새가지고 대참사 일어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TMI인데 마가레트 모카맛 진짜 맛있어요. 꼭 먹어보세요. 이제 거푸집 다 만들었으니까 실리콘 섞어줄 거예요. 그거 아세요? 실리콘도 나름 섞는 스킬이 있답니다. 이거 제대로 안 섞으면 끈적끈적하게 나오거든요. 다 섞은 실리콘은 그냥 부으면 기포가 많이 생기니까 탈포기로 기포를 쫙 빼줘야 돼요. 저는 가끔 불멍이 아니라 기포멍해요. 잡티 하나 없는 아기 피부같이 매끈해졌어요. 짜잔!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거푸집에 실리콘을 쫙 부어줄게요. 이제 이 실리콘 몰드를 굳힌 다음에 캔들 왁스를 넣어서 똑같이 복제해볼게요. 2시간 뒤 실리콘이 완전히 다 굳었어요. 골판지를 싹 제거해주고 안에 들어있는 마가레트 쿠키를 꺼내줘야 돼요. 쿠키 안에 실리콘이 싹 스며들어서 잘 안 떨어져요. 그래도 이 과자 부스러기가 없도록 잘 닦아서 꺼내줘야 합니다. 몰드도 완성됐으니 이제 캔들 왁스를 녹여줄 거예요. 오늘 사용할 왁스는 콩에서 추출한 소이 왁스여서 친환경적이에요. 캔들 하면 그냥 오브제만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오브제뿐만 아니라 캐릭터도 가능하고 이런 디저트 캔들도 만들 수 있어서 진짜 재미있어요. 본격적으로 조색하기 전에 색깔 체크하고 조색 시작할게요. 시작하자마자 너무 진하게 해서 망해버렸어요. 다시 시작할게요. 이 과정이 진짜 중요한 이유가 조금이라도 색이 다르면 정말 가짜 티가 많이 나거든요. 어쨌든 여러 번 조색한 끝에 드디어 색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속에 있는 과자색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 색깔은 쉬워서 금방 만들었어요. 조색을 끝냈으니 이젠 향을 넣어줘야 되겠죠? 좋아하는 향 넣어서 만들면 기분이 좋거든요. 두 가지 색에 모두 넣고 잘 섞어줄게요. 총 두 번에 걸쳐서 부을 건데 먼저 초코색을 밑판에다가 깔아줘야 돼요. 그리고 도구 등장! 옆면에도 왁스를 잘 발라줘야 더 진짜 같을 것 같아서 붓을 이용해서 꼼꼼하게 발라줘요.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지저분해진 부분은 꼬치를 이용해서 살살 긁어줄게요. 가운데에 아이보리 왁스도 채워주고 이제 기다림의 시간! 주변에 지저분한 것들 정리하고 있으면 이렇게 서서히 굳어가요. 마지막으로 초코왁스 싹 부어주고 심지구멍을 미리 만들어 놓을 거예요. 또 기다려주는데 답답해서 냉장고에 넣을게요. 10분 만에 다 굳었어요. 두근두근 이제 몰드에서 꺼내볼게요. 와, 마가레트 표면이 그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심지 안 꽂으면은 진짜 과자인 줄 알고 잘못 먹을 것 같지 않나요? 혹시 모르니까 심지구멍 싹 만들어주고 조금 더 리얼해지도록 후작업을 해줄 거예요. 캔들용 물감을 살짝 뿌려준 다음에 스펀지로 쓱쓱 발라주면 어때요? 조금 더 리얼해지지 않았나요? 뭔가 볼터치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흐린 눈을 하고 봐도, 눈을 크게 뜨고 봐도 진짜 마가레트 같아요. 특히 이 한입 베어문 디테일. 마무리로 심지 껴주고 마가레트 봉지를 옆에 두면 마가레트 캔들 완성! 이 마가레트는 썩지 않고 불을 붙이면 향기까지 나니까 진짜 일석이조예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은 마라탕 캔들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